빛 그리고 금간시간 전시회 2020년 6월 30일부터 7월 7일까지 광주 예술의 거리 관선재에서 열립니다. 월계관의 연가를 전시하는 박동신 작가의 캠퍼스 유화, 작품에 대한 작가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.
이번에 그 전시 작품인데 이게 40이 돼요. 근데 이 제목도 월계관 연가. 근데 맨드라미를 통해서 그 어떤 그 염원, 기도하는 마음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작업을 했어요. 그래서 그 당시 제가 작업할 때는 어머니의 그 사랑을 많이 생각하면서 작업을 해요. 근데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 작업을 했습니다.
느낄 때 이제 어머니의 마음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머니 마음, 그게 바로 사랑 아닐까요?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, 내가 또 어머니 사랑하는 마음, 아마 이런 식이 되지 않을까.
이제 구체적으로 조금 이제 표현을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은,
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은 이 맨드라미가 있고, 그 다음에 달, 그게 올, 달자, 올개가, 이 맨드라미가 그 닭 벼슬 닮았다 해서 글자 써요. 닭글자. 그래서 올개라는 연가. 여기 이 불두는 그 화순 용유사에 있는 불두예요. 근데 제가 이 불두를 이룬 것은 어떤 그 염원, 기도하는 마음, 이런 생각해서 제가 불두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가지 있고, 이것은 그 영원한 어떤 나의 생각, 그리고 그런 식으로 그림이 아마 마무리됐습니다.
이게 작품을 하시려면은 어느 정도나 시간을 갖고 하세요?
거의 한 달 걸려야죠.
아, 이 정도 작품은?
이게 좀 예전에 뜨면, 빨리 하면 한 일주일, 이제 작가 이제 하기 나름이지만은, 제가 이제 이 오른손을 작업을 했는데, 7년 전부터 여기 오른쪽이 지금 마비되어 있어갖고, 7년 전부터 이제 2년 정도 작업하다 보니까 좀 작업 시간이 좀 길어졌네요.
네.
그리고 지금 좀 불편이 많죠. 오른쪽을 작업했는데 이 오른쪽이 좀 마비되는 상태야. 예전으로 작업하다는 것이 좀 어렵네요. 제가 소재는 제 옛날에는 정물 주로 많이 했어요. 정물도 하고 인물도 하고 풍경, 남도의 풍경, 또 제가 영암 고향이라 월출산의 풍경, 이를 2005년까지 했어요. 그러다가 한 15년 됐네요. 맨담이 하나만 소재를, 이게 내가 2005년까지 그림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풍경도 하고 정물도 하고 다 안 되겠더라고. 뭔가 한 가지를 한번 택해보자. 그래서 제가 택한 것이 맨담이에요. 그래서 맨담이만 지금 소재로 한 15년을 작업했네요. 근데 이 작업하다 보니까 내가 생각한 맨담이가 여러 방면으로 나오더라고. 그래서 아하, 이 맨담하고도 작업을 많이 할 수 있겠다. 엄청나게 많은 구조가 나오고 어떤 생각이 좀 틀려져요. 그래서 아마 맨담이하고가 더 계속 더 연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